네, 김용입니다. 윤통이 두 번째 이제 구속이 됐어요. 에, 대통령 신분일 때도 뭐 구속이 됐는데 뭐 이제는 뭐 아무 힘도 없는 이제 뭐 자연인이 됐으니까 뭐 구속하는 거예요. 뭐, 뭐 그 법이 옳든 그러든 뭐 이재명이는 어땠냐 아무 소용없어. 그 힘이 있을 때, 힘 있을 때 그 힘을 지켜야 그게 힘인 거지. 힘 있을 때 힘은 못 지키고 다 빼앗기고 뭐 나서는 뭐 아무 뭐 그 뭐 형평성 이런 거 없어요. 힘이 있는 놈이 장땡인 거예요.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. 힘이 있을 때 힘을 써야지. 힘이 없을 때 다 뭐 다 뺏기고 나서 뭐 어, 아무 소용없는 거죠. 정치라는 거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폭력이에요, 폭력. 정치는 폭력이라니까 그냥 간단한 게 아니에요. 폭력이고 전쟁이란 말이에요, 전쟁. 상대를 꺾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, 죽는 거. 지금 세상에는 뭐 우리 요즘 세상에 뭐 사형이라는 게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그냥 응? 구속하고 있는 거지. 또 정권 바뀌면 뭐 사면도 해주고 하지만 과거 같았으면 그냥 다 죽이는 거예요. 그냥, 그냥 다 죽여. 그냥 뭐 죽이고 끝냈지. 아작을 내, 아작 정도 아니야. 다 죽이고 끝냈지. 근데 지금은 뭐 그런 세상이 아니니까 지금 그냥 구속하고 마는데, 에, 우리 공동체 구성원들 잘 보세요. 조그마한 그 동네 그 슈퍼 하나만 해도요, 목숨 걸고 해. 목숨 걸고 한다는 게 뭐 하루하루 막 목숨을 막 이렇게 진짜 걸고 싸운다는 게 아니라 죽을 정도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늘 임한단 말이에요. 아침 새벽같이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일하고 정말 하나하나 잘 구성원들의 그 삶 보시라니까 정말 뭐 최선을 다해요. 그리고 실제로 산업재해로 죽는 사람도 꽤 많고 하루하루 생계의 전쟁이야. 그러니까 삶과의 전쟁. 그런 삶 속에서 매일매일 사는 사람이 천재예요. 그런 사람은 전쟁 아닌 것 같아요? 그런 사람은 전쟁이에요. 조금 뭐 하나 좀 뭐, 뭐 아이템 조금만 해가지고 딱 했다. 야, 거기 뭐 부자 됐다더라. 그런 것들이 초음속으로 생겨나. 그래서 또 바로 또 망하는 경우가 허다해, 허다해. 그럼 또 새로운 또 아이템 갖고 또 어디 가서 해야 되고 어디. 전쟁에 그냥 끊임없이 전쟁하는 거예요. 뭐, 뭐, 엊그저께 뭐 재벌 어, 기업이었다? 재벌 기업도 수없이 많이 망하죠. 그런 거예요. 그래, 그런 거야. 지금 가장 지금 정말 라이브 한 데가 정치야. 우리나라 가만히 보면 정치야. 아주 뭐 한량들이 한량들. 눈 풀려 있어. 눈 풀려 있는 어, 정치인들이 천지야. 내가 보면. 예? 그렇게 나이브하다니까. 죽을 각오로 해도 지금 살아날까 말까 하는데 삶의 어, 현장에서는. 근데 지금 뭐 정치인들 눈이 다 풀려가지고 이러니까 그냥 뭐 지들 맨날 그냥 웰빙 정당이라고 하는 소리 나온 듣는 거예요.
상대는 총칼을 들고 죽기 살기로 덤비는데, 에? 요즘 문명사회에서 와, 무슨 총칼을 들고 싸우냐. 아, 대화로 합시다. 이러니까 맨날 주워 터지고 다 뺏기지. 이 뭐, 이, 응? 병파리들만 모이는 것 같아. 이제 어떻게 할 거야? 정당 새로 만들어야지. 새로. 새로 만들어야 돼요. 새로 못 만든다 그러면, 돈이 없어 못 만든다 그러면 정말 뼈를 깎는, 맨날 뭐 말로만 뼈를 깎지 말고 진짜로 뼈를 깎는 각오를 해야 된다. 응? 그래서 문수영이 뭐 지금 뭐 여론조사 보니까 뭐 사십 퍼센트대고 뭐 한가발이는 뭐 이십 퍼센트대라고 나오는데, 에, 새로운 정당을 창당하든지 아니면 에, 이 새로운 정말 우파의 새로운 그런 각오로 어, 문수영이 나온다고 한다면 뭐 한가발이니 뭐 이준석이니, 아니 그 천하의 그 개간나 새끼들 때문에 다 망했는데 무슨 뭐 그놈들을 뭐 포용을 해. 포용은 포용 무슨 포용이야. 그놈들이 다 아작낸 건데. 그래갖고 정권을 다 민주당에다 줘버렸는데, 민주당 정권이 되도록 그 뭐라고 합니까, 그 부역한 놈들 다 제거해야 돼. 다 제거해야 돼. 다 제거하고 어차피 뭐 그, 어? 뭐 투표만 했다면 그냥 뭐 그쪽에 그 부역하는 자들이 있잖아요. 아예 다 제거하라니까. 제거해. 그리고 혁신 갖고도 안 돼. 이제는 개혁을 해야 돼. 개혁. 개혁을 해야 돼. 그래서 개혁을 할 때, 에, 오늘 제가 뭐 솔직히 뭐 늘 말씀드리지만 오늘도 또 솔직히 말씀드려야 되는데, 에, 혁신을 하면서 개혁을 해야 돼. 이 개혁. 에? 이, 이 개혁을, 개혁을, 에, 국회의원 삼선 끝. 더 못 가게. 아예 삼선 끝. 그리고 이 특권, 에? 특권이 한 이백 가지 되잖아요. 이백 가지 다 그냥 없애야 돼. 특권 없앤다. 그리고 세비, 에? 뭐 이런 거 저런 거 뭐 이런 명분 다 만들어가지고 자꾸만 뭐, 뭐 천오백만 원, 이천만 원 만들지 말고 세비 그냥 오백만 원, 에? 오백만 원 상한선을 딱 두는 거야. 그래가지고 정치를 정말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, 에? 희생하는 사람만 딱 나올 수 있게. 에? 정치를 정말 국회의원을 하려고 한다면 정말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할 만한 각오가 된 사람만, 세비 오백만 원이면 자전거 타고 다녀야 돼. 자전거 타고. 그리고 어, 지역구 활동 못해요. 지역구는 왜 지역구 왜 자기들이 해? 어? 오백만 원밖에 안 받는데 지역구는 시의원도 있고 도의원도 있고 다 있어. 그, 그, 그 친구들이 다 할 수 있어. 왜 거기 가는 거야? 왜 가는 거야 도대체? 어? 쓸데없이.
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시간 다 보내고. 국회에서만 쳐 있으라는 거야. 국회만 출근하라는 거야. 국회만. 국회만 출근하면 충분히 오백만 원 갖고 해요. 뭐 자기들이 뭐 고생 얼마나 한다고 뭐, 뭐, 뭐 천오백만 원, 이천만 원씩 받아. 어? 그냥 사, 오백만 원 상한선 딱 두고 특권 다 없애버리고 국회의원 삼 선 이상 되면 그냥 다 없애는 걸로. 응? 그만하는 걸로. 그러면 정말 헌신하고 희생할 사람들만 국, 국회의원이 되는 거야. 국회의원 되면 뭐 특권 다 없애버리는데 뭘 누가 하려고 하겠어요. 정말 국가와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만 딱 할 수 있는 사람. 그리고 정치가 왜 이렇게 정치인들이 돈을, 정치인들이 돈을 많이 쓰냐면 왜 부패, 왜 부패에 쪄들어 있겠어요. 털면 다 나온다고 그러잖아. 이재명이가 퍽하면 이재명이가 당신도 털면 다 나온다, 누구도 털면 다 나온다 그러잖아. 왜 그러겠어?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구조야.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구조 돼 있으니까 이 돈이 안 들어가는 구조. 그러면 정치인들이 누구나 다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으려면 일단 인지도에, 인지도. 인지도를 높여야 돼요. 근데 인지도를 때문에 다 지금 돈 여기저기 쓰고 뭐 선거 때 되면 내가 뭐 백 표 가지고 올게, 천 표 가지고 올게, 별 생쇼 다 하거든? 다 없애. 인지도를 국회에다가, 예? 국회에다가 정치하겠다는 사람들 다 여기다 접수를 받아. 제가 옛날에 수원시장 나갈 때 수원시장 되면 그렇게 하려고 그랬던 거예요. 근데 이제 국회에서 받아. 모든 정치인들 내가 정치하겠다 그러면 다 여기다 자기 학력, 예? 그 다음에 경력 다 집어넣어. 여기다 신고해. 그럼 여기서 국회 차원에서 홍보해 주는 거야. 다 뿌려주는 거야. 전국에. 그러면, 그럼 굳이 돈 필요, 돈 필요 없어요. 그러면 정말 헌신하고 희생할 사람만 여기다 등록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제 홍보가 될 거 아니야, 자동으로. 그리고 현수막도 다 정, 국회에서 그냥 나라에서 다 그냥 그 딱 정해가지고 여당이든 야당이든 딱 정해가지고 몇 개만 딱 다는 걸로 하고. 그리고 궁금한 사람들은 전부 국회에다 포토를 만들어. 그, 어? 국회 정치 인적, 인적, 인적 자원들을 전체 다 등록해가지고 쫙 하면 누구나 언제든 들어가서 볼 수 있게. 아, 수원에 누구누구 나와서 어, 하려고 하는구나. 아, 이놈? 안 돼. 이놈? 어, 괜찮네. 그래가지고 그놈들이 할 수 있게 하는 거야. 누구나, 아, 진입하기도 쉽고, 그냥 나오기도 쉽고. 제가 일본에 과거에 그, 어, 일본 정당을 쭉 가봤어요. 정당 가보고 노동, 노동단체를 이제 도, 어, 동경에서 한 열흘 동안 돌면서 쭉 보는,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아주 괜찮은 것 중에 하나가 노동위원, 노조위원장 하다가 참의원을 해요. 일본에는 어, 양원제잖아요. 그러니까 중의원이 있고 참의원이 있잖아요. 참의원은 육 년이야. 참의원은 육 년. 예? 중의원은 이 년이고. 그러면 육 년은 보장돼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노조위원장 하다가 서로 안 가려고 그런다는 거야. 이거, 이거 저 참의원 이거 나가는 거를. 국회의원, 우리는 막 서로 못 해갖고 막 지랄 발광하는데 일본은 안 나가려고 그러는데 왜? 그거 나가서 뭐 고생만 하니까. 그리고 딱 한 번만 나가고 그냥 들어오는 거야. 한 번 노조위원장 경력을 많이 쌓아가지고 이제 가서 참의원에서 노동계 사람들 위해서 이제 가서 봉사하다가 육 년 딱 봉사하면 다시 와. 어디로?
어, 노조로 와. 그래갖고 부위원장을 해. 옛날에는 위원장 했지만 이제 갔다 오면 국회의원 한번 하고 나면 부위원장직을 받아가지고 죽을 때까지 이 노동운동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, 어드바이스 해주는 거예요. 도와주는 거야 그냥. 국회의원 한다고 뭐 대단한 게 아니라니까. 이 국회의원 한번 하면 그냥 벌 생쇼를 다 하니까 그냥 서로 국회 헤쳐먹으려고 지랄 발광들 하는 거 아니요. 그러니까 그런 혜택을 다 없애라는 거야. 그러면 누구나 안 하게. 일본은 벌써 수준이 높아가지고 참의원 육 년 한번 하고 나면 딱 와갖고 부위원장을 하더라고. 부위원장 하면서 도와주는 거야 후배들. 우리도 국회의원 삼 선 딱 하면 아무리 능력이 출중해도 삼 선 딱 하면 국회 후, 후배들이죠 후배들. 어, 우파면 우파 정당에 가가지고 그냥 어드바이저 해주는 거예요. 어? 자문해주는 거야 자문. 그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. 뭘 그냥 자기가 다 헤쳐먹으려고 하래. 오 선, 육 선, 칠 선을 헤쳐먹으려고 하냔 말이야. 그러니까 돈이 계속 들어가니까 계속 부패의 늪에 빠지니까. 그러니까 검사들이 그냥 잡아 쳐놓으니까 언제든지 잡아 쳐놓을 수 있으니까 그냥 그거 모면하려고 그냥 어? 그 수사권 박탈을 응? 다 시키려고 온갖 지랄 발광. 아, 요번에 막 법 바꾸는 거 보니까 아주 정신이 하나도 없어. 정신이 하나도 없어. 왜? 지들은 걸리적 수사도 못하게 하나 하니까. 왜 그렇게 하냐는 말이야. 이게 다 이게 돈 때문에, 돈 때문에 특혜, 특혜 유지하려고 돈 쓰고, 어? 또 그냥 그 돈 썼으니까 또 자기 유지하려고 하고, 언제 교도소 갈지 모르니까 그냥 이 수사권 다 박탈시키려고 해가지고 그냥 수사권, 기소권 다 분리하려고 그러고. 정신이 없어. 제가 이게 보니까 도대체가 인간들이 도대체가 나라를 위하고 공동체 구성원을 위해서 헌신할 생각을 안 하고 전부 그냥 자기 이득을 위해서만 움직이려고 하니까 이게 어? 우파가 그냥 매가리도 못 치고, 이제 조금 지나면 또 좌파들끼리도 좌파가 너무 세, 커져가지고 이제 지들끼리 이제 또 부패의 늪에 빠져갖고 이제 서로 치고받고 뭐 머리끄댕이 잡고 할, 싸울 거야. 그건 지들 싸움이라고 하고, 우파는 우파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역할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번에 문수영님이 예, 보니까 뭐 대충 의지가 있는 것 같은데 나와가지고 한가발 뭐 그 뭐 이준석이나 이런 포용이 나발이고 그런 개소리 하지 말고 그냥 민주당 부역한 놈들 다 잘라내. 어차피 그 새끼들은 다 저쪽에 가 있으니까. 그러니까 그냥 다 잘라내고 그냥 에, 새로운 정말 에, 우파를 위한 정당을 딱 만들으란 말이야. 그러면 거기서 특권 다 없애라고. 그리고 세비도 다 오백만 원 상한선 딱 잡아갖고 이것저것 다 뭐 수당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다. 우리는 오백만 원 상한선 딱 두겠다. 국회의원 삼 선 이상 안 하겠다. 딱 하면 자동으로 민주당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. 어? 거의 백 명 정도가 그렇게 하면 민주당이 이백 명이 돼도 안 따라올 수가 없어요. 어? 따라올 수밖에 없다. 국민들은 그렇게 자기를 헌신하고 희생하는 어, 사람들을 위해서 찍을 수밖에 없다. 민주당이 지금 워낙 문제가 많지만 국민의힘이 워낙 못하니까 그냥 민주당에다 다 찍어버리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번에 말로만 뭐 그냥 뭐 뼈를 깎는 가, 진짜 뼈를 깎는 각오를 한번 해보자. 그러면 살 수 있다. 지금은 이제 더 이상 내려갈 것도 없어. 이제는 내려갈 것도 없으니까 이제 다 그냥 펼쳐놓고 하자는 거예요. 예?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